할렐루야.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한 주를 시작하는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의 말씀과 또 말씀의 은혜, 그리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모든 만남 가운데 축복이 있기를 소망하며 평안한 일주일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도신경 신앙 고백 드리심으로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은혜 받으실 말씀은 시편 30편 1절에서 12절까지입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야훼여, 내가 주를 높일 것은 주께서 나를 끌어내사 내 원수로 하여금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심이니이다. 야훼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부르짖음에 나를 고치셨나이다. 야훼여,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서 끌어내어 나를 살리사 무덤으로 내려가지 아니하게 하셨나이다. 주의 성도들아, 야훼를 찬송하며 그의 거룩함을 기억하며 감사하라. 그의 노염은 잠깐이요 그의 은총은 평생이로다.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내가 형통할 때에 말하기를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하였도다. 야훼여, 주의 은혜로 나를 산같이 굳게 세우셨더니 주의 얼굴을 가리심에 내가 근심하였나이다. 야훼여, 내가 주께 부르짖고 야훼께 간구하기를 내가 무덤에 내려갈 때에 나의 피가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진토가 어떻게 주를 찬송하며 주의 진리를 선포하리이까? 야훼여 들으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야훼여 나를 돕는 자가 되소서 하였나이다. 주께서 나의 슬픔이 변하여 내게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우셨나이다. 이는 잠잠하지 아니하고 내 영광으로 주를 찬송하게 하심이니 야훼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영원히 감사하리이다. 아멘. 시편 30편의 표제어를 보니 다윗의 시 곧 성전 낙성가라고 되어 있습니다. 성전 낙성가는 성전을 다 짓고 나서 하나님께 봉헌하는 낙성식 때 부르는 찬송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다윗은 성전을 건축한 적이 없습니다. 물론 꿈에도 소원, 다윗의 가장 큰 소원은 성전을 건축하여 하나님께 봉헌한 것이었는데, 하나님께서는 다윗 너는 전쟁을 많이 치르고 피를 많이 흘리게 했으니 성전을 봉헌할 수 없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물론 다윗이 시를 지으면서 이 시편 30편을 지으면서 성전 낙성가다라고 표제어를 붙인 것은 아닙니다. 후대에 시편을 편집하면서 이 표제어가 붙여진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시편 30편을 성전 낙성가라고 붙였는가? 우리가 추측해 볼 수 있는 것은 다윗이 인구조사를 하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기에 하나님의 의견을 여쭙지 않고 다윗이 인간적인 마음에 인구조사를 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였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에 전염병이 발생을 했습니다. 많은 백성들이 죽어합니다. 그때 다윗이 여부스 사람 오르난이라고 하는 사람, 다른 어떤 데서는 아라우나라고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타작마당을 사서 제단을 쌓고 번제를 드립니다. 임시적인 성전이었지만 이 또한 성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역대하 3장에 보면 여부스의 타작마당이 모리아 산임을 알 수가 있고 나중에 이곳에 솔로몬의 성전이 세워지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다윗은 전염병이 그치기를 간청드리며 단을 쌓고 임시 성전을 삼았지만 가까운 미래에 자신의 아들 솔로몬에 의해 봉헌될 성전을 바라보며 이 성전 낙성가를 불렀다고 추측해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날의 이스라엘에서는 수전절이라고 하는, 하누카라고 하는 수전절, 이때에 이 시편 30편이 낭송되고 있습니다. 수전절은 더럽혀진 성전을 정화하고 봉헌한 날을 기념하는 절기입니다. 수리아 왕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가 성전 번제단이 있던 자리에 제우스 동산을 세워서 성전을 더럽혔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에게 있을 수 없는 치욕이요, 굉장히 분노하는 일이었습니다. 당연히 하나님께도 모욕이었죠. 이 일로 말미암아 BC 164년에 마카비 장군이 군사를 일으켜 수리아 군대를 물리치고 그 제우스 신상을 다 치워버리고 성전을 정결케 하였습니다. 수전절이 바로 이 날을 기념하는 절기입니다. 다윗의 성전 낙성가를 통해서 다윗이 주님의 성전을 얼마나 사모했는지, 그리고 성전에 나가기 전에 우리가 늘 우리 자신을 살피며 정결하게 하는 회개의 자세가 필요한지를 배울 수가 있습니다. 이제 우리 몸이 하나님의 성전이 되었습니다. 늘 자신을 사탄의 유혹으로부터 지키고 보혈로 씻김받고 성결하게 유지해야 할 것입니다. 1절부터 3절까지를 다시 한번 읽어보니, 야훼여 내가 주를 높일 것은 주께서 나를 끌어내사 내 원수로 하여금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심이니이다. 야훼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부르짖음에 나를 고치셨나이다. 야훼여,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서 끌어내어 나를 살리사 무덤으로 내려가지 아니하게 하였나이다. 하나님은 우리가 원수들의 조롱거리가 되도록 방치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원수들 앞에서 보란듯이 잔치상을 차려주시고 높여주십니다. 우리가 죄를 지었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더 큰 죄를 범하는 것을 막기 위해 징계하시지만 사탄과 대적들의 조롱거리가 되도록 하지는 않으십니다. 마치 우리 자녀들이 잘못했을 때 더 큰 잘못을 하지 말도록, 그리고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것을 경계하기 위해서 훈계를 하지만 남에게 꾸지람 듣는 것을 좋아하는 부모는 아무도 없습니다. 하나님도 이와 같으십니다.
7절을 보니까 야훼여 주의 은혜로 나를 산같이 굳게 세우셨더니 주의 얼굴을 가리심에 내가 근심하였나이다. 주의 얼굴을 가리심에 내가 근심하였나이다. 다윗이 인생을 살면서 가장 힘들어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추측해 볼 수가 있습니다. 다윗이 가장 힘들어하는 것은 사울을 비롯한 대적들에게 쫓기는 것도 아니고 주변국들과 늘 전쟁을 해야 하는 그런 긴장된 상태도 아니고 심지어 자신의 자식들끼리 성적인 범죄를 짓고 죽이고 또 자신을 대적하는 그리고 자신을 쫓아내는 자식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때가 다윗이 가장 힘들어하는 시기는 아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외면하실까? 하나님께서 자신을 버리실까 하는 것이 가장 큰 두려움과 고통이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갈망하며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으면 이럴 수가 없습니다. 다윗처럼 우리에게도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을 사랑함이 더 뜨거워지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한 하나님과 친밀했던 다윗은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본심을 잘 알고 있습니다. 5절을 보실까요? 그의 노여움은 잠깐이요 그의 은총은 평생이로다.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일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이 말씀이 지금 힘든 시간을 지나고 계신 성도님이 계시다면 위로가 되고 붙들어야 될 소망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무리 인간이 오랜 시간 동안 큰 잘못을 해도 하나님 앞에 진실로 회개하면 그 지은 죄에 비해서 터무니없이 가벼운 하나님의 보라심, 놀랍지 않습니까? 다윗은 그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 기쁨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11절에 주께서 나의 슬픔이 변하여 내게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 띄우셨도다. 아멘. 우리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진짜 좋으신 우리의 아빠, 아버지이십니다. 사랑과 은혜가 무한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늘 손해보시는 하나님이 저는 정말 좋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다윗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4절 12절을 보실까요? 주의 성도들아, 야훼를 찬송하며 그의 거룩함을 기억하며 감사하라. 이는 잠잠하지 아니하고 내 영광으로 주를 찬송하게 하심이니 야훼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영원히 감사하리이다. 저와 여러분 모두 사랑의 하나님 품 안에서 진실한 예배자로, 성실한 청지기로, 사랑하는 연인으로 매일매일 그리고 천국 가는 그날까지 영원토록 행복하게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지금은 우리가 하나님의 노염과 우리의 죄의 그 대가로 말미암아 힘든 시기를 보낼 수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그것과 상관없이 고난을 당할 수도 있는데, 그 하나님의 노염과 슬픔은 잠깐이요 고난은 잠깐이요 그의 은총은 평생이라고 고백하는 다윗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입니다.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라고 하는 다윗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입니다. 실로 주님은 그러하신 분이십니다. 주님, 그 자비와 인자하심이 오늘 우리 삶 가운데 충만하게 경험되기를 원합니다. 힘들고 지친 성도님들을 일으켜주시고 좋으신 하나님을 만나는 경험이 간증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께만 영광들 올려드리는 삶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한날도 주님께서 힘 주시고 주님의 기쁨 되고 주님의 명예를 지켜가는 자녀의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 드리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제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지금 고난 중에 있으십니까? 이 고난은 속히 물러갈 것입니다. 하나님께 더 하나님 품속으로 달려드시기를 바랍니다. 기도 가운데 달려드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시고 강하고 담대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주님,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찬송하고 감사합니다. 오늘도 은혜를 부어주옵소서. 우리 주여 삼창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